화를 좀 많이 낸 스타일이라 애가 이렇게 억눌려 있거나 막 그러진 스트레스를 많이.
이성적인 아이예요.
아, 좀, 네.
이성적인 아이여서 그 엄마가 감정적으로 화를 내면 이렇게 사람 취급을 잘 안 해요.
응, 응, 맞아요. 어,
<laughs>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
그런 것 같아요.
얘는 굉장히 냉정한 이성적인 합리적인 아이라서 저 여자가 왜 그러지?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.
어, 맞아요. 저한테 그렇게 얘기해요.
그리고 친구들도 지금 아까도 얘기했잖아.
어. 음,
그 애는 저랑 친하긴 하는데 어떤 면에 있어서 너무 자기 마음대로, 그러니까 냉정하게 정확하게 팩트만 말하잖아요.
음, 어, 맞아요.
교육도 <laughs> 그러니까 엄마가 가르치기보다는 1, 2학년 이제 쉬어서 엄마가 가르칠 수 있는데 최대한 다른 3자한테 하세요.
아, 맞아요.
그래서 제가 본 아이는, 이 아이는 사과나무 유형이거든요. 이 사과나무 유형이 첫 번째예요. 지식이 부족하고 현명하지 못한 사람과 대화하는 것을 굉장히 힘들어합니다.
음,
이 아이가. 예. 보면 백로, 반달곰 이렇게 명칭을 정확히 알더라고요.
네.
그 다음에 여기서도 보면 멧돼지, 너구리, 청솔모, 다람쥐까지.
음, 네. 네.
근데 이것도 스컹크라 한 애들도 많고, 그 다음에 이거를 모르는 애들도 많고, 그리고 또 그런 <laughs> 백로 같은 거를 진짜 타조라고 하는 애들도 있어요.
아,
아니 정말로 그게 이제 반포에 여기 영어 유치원 다 다니고 되게 막 똑똑하다고 하는 애들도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.
아, 그럼. 아, 음, 네네.
근데 우리 이제 하람이 같은 경우는 명칭을 정확하게 알고 이런 말이나 이런 논리적인 이해가 높은 걸로 봐서는 굉장히 첫 번째 이제 하람이의 특징은 영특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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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영특하다고 볼 수 있고, 또 지적 호기심이 좀 높은 것 같아서 책을 좋아하기도 했을 것이고, 책을 읽어도 자연관찰책이나 과학책 같은 거 실제 사신이 기반하는 책을 좋아했을 거예요.
음, 맞아요. 어, 맞아, 맞아.
그래서 지금 이제 7살에서 8살으로 되는 이 나이인데도 공주 하나 그리지 않았어요.
음,
네, 그러기가 쉽지가, 하트도 안 그렸어요. <laughs> 네, 그런 여자아이들이 흔치 않죠.
어, 정말.
그래서 이 아이는 조금 어떻게 보면 생긴 건 너무 이쁘고 여성스럽게 생겼지만 굉장히 목적 중심적이고, 그 다음에 성과를 되게 신경 쓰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런 이성적인 논리적인 부분, 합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발달된 이과형의 아이라고 할 수 있죠.
아, 음, 음,
그래서 관심사가 과학이라든지 세계라든지 위인이라든지 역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 아이한테 관심이 있을 거고, 그런 배경 지식이 풍부하게 쌓여야지 공부를 또 잘할 수 있어요.
음, 맞아요. 음, 아,
예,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이 아이의 특징이에요. 그럼 선생님, 이과생인 여자애들 많지 않나요?
음,
그러면 정말 흔치 않아요.
음, 아이고.
한 100% 중에서 한 15%? 20%? 그럴 정도로 이렇게 한 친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네.
그래서 우리 이제 하람이 같은 경우는 그런 지적 호기심과 이과적인 성향이 또 영특함이 이제 첫 번째로 이 아이에게 그 달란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 네.
두 번째는
음.
이렇게 머리가 이제 빠르고 이제 영특하고 이런 거에 비해서 우리 이제 하람이가 되게 예민해요.
음.
예민해서 오감이 예민해서 뭐 먹는 거, 어머님 말씀하시는 대로 보는 거, 시각적인 거, 그다음에 뭐 이렇게 느끼는 거, 이런 것들이 다 예민한 편이에요.
음. 와. 네네네. 음. 네.
그리고 그런 감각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어서 조금 뭐라 해야 될까, 불안도가 높을 수 있어요.
음. 아.
그래서 이제 엄마는 강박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 자체가 이 아이가 그런 느낌이나 이런 걸 남들보다 확 이렇게 느껴지다 보니까 자기가 스스로 지레 겁먹기도 하고 미리 그런 것들을 방어하는 거죠.
네 네. 네. 아 예. 음.
그래서 웬만하면 이렇게 위치 같은 것도 똑같이 그 자리에 있어야지 좀 자기 안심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뭔가 낯선 공간에 갈 때도 계속 이제 확인을 하는 거죠.
아. 음음음.
그 낯선 공간에 사람이 좀 무섭거나 뭐 조금 목소리 톤이 올라간다거나 조금 뭔가 분위기가 이렇다거나 이러면 자기가 또 그거를 적응해 가는데 굉장히 에너지가 필요하니까 지레 약간 바운더리 안에서라든지 뭔가 이런 것들이 조금 예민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음. 네. 음. 아. 어. 네.
그리고 이제 어떤 친구들 같은 경우만 그림을 너무 잘 그려.
음.
그러면 이제 우리 하람이 같은 경우 그림을 또래보다 훨씬 더 잘 그리는 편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수준이 초등학교 2, 3학년 여자애들 정도 수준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.
네. <gasps> 네네.
왜 그걸 보냐면 정교해요.
종교. 아 맞아요, 맞아요.
예, 정교해요.
맞아요.
그래서 굉장히 조금 그 또래 아이들 유월생이라는 걸 감안했을 때도 손 쓰는 거나 가위 쓰는 거나 그림 쓰는 걸 봤을 때 미술학원을 안 다녔다고 하더라고요.
음. 네. 안 다녔어요.
그런 거에 비해서도 굉장히 소근육 발달이 잘 돼 있고 정교하고 정밀하고 완벽하고 싶어해요, 본인이.
아. 음. 어 맞아요.
예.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오감이 예민한 거, 머리에 영특한 거 이런 것들과 같이 함께 되는데 이런 애들이 이제 보고 어머 선생님 뭐 하람이 너무 그림 잘 그려요.
음. 음.
미대 보내세요. 이런데 미대를 절대 보내면 안 돼요.
안 아.
이런 친구들은. 그러니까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림을 잘 그리는 게 이과적이고 공간감이 있고 배경 지식이 풍부해서 그림을 그럴싸하게 그리는 거지 절대 엄청난 창의성이 있지는 않아요.
음. 아 네.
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저도 미대를 나왔지만 미대를 가면 막 입시를 미친 듯이 뭐 실기하셨으니까 아실 거예요.
네네네네. 음음.
입시 막 미친 듯이 해서 그거를 우리가 기술적으로 테크닉적으로 가지만 막상 대학을 가고 우리가 풀어먹을 수 있으려면 굉장히 창의적인 사람이어야 된다는 거죠.
어 맞아요, 맞아요. 어 예. 맞아요, 맞아요. 음. 아.
근데 우리 이제 하람이 같은 경우는 창의성이 있어요. 아예 없는 거는 아니에요.
음. 네.
있어요.
예.
한 50%, 60% 있는데 그 창의적인 게 엄청 예술적인 창의성은 아니에요.
아 네.
예, 그냥 이공계에서 조금 이렇게 탁 반짝이는 창의성인데 그것도 제가 봤을 때는 책을 많이 읽어서 생각을 할 그런 여유도 많이 있게 키우신 것 같고, 그리고 얘가 막 학습적으로 막 매몰리지 않았어요.
음음. 네네. 아, 아, 음, 네,
엄마가 키우시기를.
네, 네.
그래서 조금 그러한 연결고리가 이렇게 이어져서의 그런 상상력이나 창의성이지 막 예술성이 막 어마어마한 그런 창의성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이 미대 가면 굉장히 힘들어요.
음, 네네. 힘들어. 아,
그리고 만약에 미대를 간다 하면은 정교함을 요하는 시각 디자인이라든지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걸 가야 되는 거죠.
음, 음. 시각 디자인.
근데 제가 보기에는 미적인 그런 거보다 더 이제 특출난 것이 두뇌적인 거나 이과적인 성향이 강하니까 오히려 제가 뭐 처음 보자마자 그냥 느꼈던 뭐 수의학과라든지 뭐 약대라든지 치대라든지 의대라 이런 게 더 이 아이한테 맞을 수 있어요.
음, 네. 어, <laughs> 맞아. 아,
왜? 이 아이가 영민하고 예민한데 그 오감이 예민한데 그 기질을 일적인 걸로 더 풀어내고 집중을 하면 훨씬 더 이게 한데, 이게 이제 그렇지 못하고 계속 뭐 창의성을 요하는 일을 한다거나 불안정한 일을 할 때는 이게 성격적으로 굉장히 이거를 이 아이가 그 예민함을 발휘하지 못하고 이렇게 까칠하고 예민한 애가 될 수 있다는 거죠.
네. 음, 아, 음, 음.